오늘은 유튜브를 시청할 때 도움이 되는 확장 프로그램 아홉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보시고 필요한 것들은 설치하고 사용해 보시면 좋겠네요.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할 확장 프로그램은 Read YouTube Comment While Watching이라는 것으로 영상에 달린 댓글을 영상 화면 우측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기 전에 댓글을 먼저 확인하거나 영상 본 다음에 댓글을 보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은 설치하면 상당히 유용할 텐데요. 확장 프로그램을 추가한 다음에 영상이 재생되는 웹페이지를 새로 고침하면 보시는 것처럼 영상 화면 우측에 댓글이 쭉 나열됩니다. 스크롤로 댓글 내용을 바로 확인할 수 있고요. 별다른 옵션을 설정할 필요 없이 설치만 하면 끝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확장 프로그램은 Turn Off the Light라는 것으로 유튜브 영상이 재생되는 화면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어둡게 처리하거나 다른 이미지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확장 프로그램을 추가한 다음에 실행 아이콘을 클릭하면 영상 재생되는 화면을 제외한 나머지 배경이 어둡게 처리됩니다. 실행 아이콘 우클릭을 한 다음 옵션을 누르면 다양한 옵션을 세팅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 있는 것들은 하나씩 보시면 되고, 옵션 설정하는 걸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기본 세팅은 어두운 레이어 색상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투명도 조절 가능하고요. 배경 색상을 변경하려면 레이어 선택 메뉴를 누른 다음 여기에서 본인 취향껏 색상을 지정하면 이런 식으로 변경됩니다. 우측에 있는 메뉴도 마찬가지로 클릭한 다음에 턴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클릭하면 이렇게 변경이 되고요. 배경 이미지를 사용하고 싶다면 마찬가지로 배경 이미지를 선택한 다음에 자세히 보기를 누르면 다양한 이미지를 넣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동적 배경을 누르면 배경화면에 이렇게 움직임 효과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하단에 있는 자세히 보기를 누르면 여러가지 옵션을 적용할 수 있고요. 아쉬운 부분은 옵션을 설정한 다음에 기본값으로 변경하는 옵션이 없습니다. 찾아도 잘 보이지 않더라고요. 번거롭더라도 효과를 준 부분에 화면 부분을 이렇게 비활성화를 하시면 되고, 색상이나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화면 옵션에서 선택한 걸로 바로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이 확장 프로그램은 배경화면을 어둡게 처리하는 것이기 때문에 유튜브 영상을 영화관 모드라든지 전체 화면으로 보는 분들한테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을 겁니다. 필요한 분들은 사용해 보시고요. 세 번째로 소개할 확장 프로그램은 Volume Master라는 것으로 영상이 재생되는 웹페이지별로 최대 육백 퍼센트, 여섯 배까지 증폭할 수 있습니다. 확장 프로그램을 추가한 다음에 실행 아이콘을 누르면 최대 여섯 배까지 바를 이용해서 증폭할 수 있고요. 리셋키를 누르면 다시 돌아가고요. 단순히 볼륨을 조절하는 것뿐만 아니라 두 가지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 보이스 부스트는 영상에서 사람 목소리를 좀 더 잘 들을 수 있고, 베이스 부스트 같은 경우에는 낮은 음역대의 저음을 좀 더 선명하게 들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영상을 시청할 때 이 부분은 선택하고 사용하시면 유튜브를 편안하게 볼 수 있을 겁니다. 기타 옵션은 확장 프로그램을 눌렀을 때 설정하면 다크 모드 적용이 전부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할 확장 프로그램은 Looper for YouTube라는 것으로 영상을 자유롭게 반복 설정할 수 있습니다. 확장 프로그램을 추가한 다음에 새로 고침을 하면 영상 하단에 루프라는 메뉴가 활성화됩니다.
해당 메뉴를 누르면 클릭하고 활성화하고 사용하시면 되고 횟수도 직접 수동으로 입력할 수 있습니다. 특정 부분만 반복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바를 이동한 다음에 체크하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세부적인 옵션을 설정하려면 옵션을 누르거나 실행 아이콘 우클릭 옵션을 누르면 여기에서 반복 설정이라든지 기타 추가 기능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시청하고 있는 영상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고 싶다면 모든 비디오를 자동으로 반복 항목에 선택하면 자동으로 저장이 되고 영상이 반복 재생됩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할 확장 프로그램은 Video Blocker for YouTube라는 것으로 채널이나 댓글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확장 프로그램을 추가하면 자동으로 옵션 페이지가 열리고요. 여기에서 직접 수동으로 설정을 변경할 수 있지만 이 과정이 조금 번거롭고 복잡하기 때문에 이건 그냥 무시하시고 확장 프로그램을 추가한 다음에 새로 고침하고 특정 채널을 차단할 때는 점 세 개를 누르고 블럭 채널을 선택하면 선택한 채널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차단한 영상 개수는 실행 아이콘의 숫자를 통해 확인할 수 있고요. 실행 아이콘을 누르면 플러그인 자동 활성화에 체크되어 있고 해당 부분을 클릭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고요. 차단한 채널 목록을 검색했을 때 보이게 하고 싶다면 실행 아이콘에 쇼 오버레이를 누르면 이렇게 목록에 뜹니다. 차단한 영상을 개별적으로 확인하고 싶다면 눈 아이콘을 누르면 이렇게 나타나고요. 차단한 채널을 해제하는 건 점 세 개에서 Unblock Channel을 누른다고 하더라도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새로 고침을 하더라도 다시 차단한 상태로 되돌아가는데요. 차단 해제를 할 때는 실행 아이콘을 누르고 옵션 페이지로 이동한 다음에 채널 탭을 누르고 등록된 채널명을 이렇게 지운 다음에 우측 하단에 있는 세이브를 누르면 차단했던 채널을 새로 고침하면 다시 목록에 나타납니다. 댓글을 차단할 때도 마찬가지로 점 세 개를 누른 다음에 채널을 차단하거나 댓글 차단을 누르면 이렇게 차단된 걸 볼 수 있고요. 차단한 채널을 목록에서 아예 보이지 않게 하려면 다시 실행 아이콘을 누른 다음에 쇼 오버레이를 비활성화하면 이렇게 목록에 뜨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차단한 댓글을 해제하려면 옵션 페이지로 이동한 다음에 커멘트 탭을 누르고 블럭 처리한 사용자 아이디를 제거한 다음에 세이브를 누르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거슬리는 영상도 있고 댓글을 자주 볼 수 있는데 이런 차단 프로그램 하나쯤은 설치해두면 좋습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할 확장 프로그램은 Return YouTube Dislike라는 것으로 영상 하단 좋아요 옆에 싫어요를 보여줍니다. 확장 프로그램을 추가한 다음에 웹페이지 새로 고침을 누르면 싫어요 숫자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별도로 뭐 옵션을 설정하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할 확장 프로그램은 비디오 속도 컨트롤러입니다. 유튜브 재생 속도는 설정 메뉴를 누르면 최대 두 배까지만 적용됩니다. 비디오 속도 컨트롤러는 최대 열여섯 배까지 빠른 속도로 영상을 재생할 수 있고 단축키를 눌러 간단하게 제어할 수 있고 단축키 변경도 가능합니다. 확장 프로그램을 추가한 다음에 실행 아이콘을 누르면 자동으로 활성화가 되어 있고 비활성화하려면 Disable을 누르면 이렇게 아이콘이 변경이 되고요. 옵션 메뉴를 누르면 제공하는 기능에 대한 단축키 목록을 볼 수 있고 기타 여러가지 옵션도 체크 및 해제를 통해 설정할 수 있습니다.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한 다음에 새로 고침하면 상단에 이렇게 컨트롤러가 활성화되고요. 클릭해서 속도를 조절하거나 건너뛰기 기능을 사용할 수 있고 단축키를 눌러 이렇게 속도를 조정할 수 있고 단축키를 눌렀을 때 적용할 수치는 개별적으로 직접 수치를 입력할 수 있고 변경한 건 좌측 하단에 있는 세이브를 누르면 됩니다. 참고로 단축키를 눌렀을 때 속도는 이런 식으로 영 점 일씩 올라가는데 일 배속으로 조절하고 싶다. 그럴 때는 수치를 이런 식으로 변경해주고 스크롤을 내린 다음에 좌측 하단에 있는 세이브를 누르고 웹페이지를 새로 고침한 다음에 단축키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좀 더 편하게 배속 설정이 가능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최대 열여섯 배까지 속도를 조절할 수 있고요. 재생 속도를 변경할 수 있는 확장 프로그램을 몇 가지 설치하고 테스트를 해봤는데 단축키를 적용할 수 있고 열여섯 배까지 속도를 낼 수 있는 것 중에서는 이게 가장 좋았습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할 확장 프로그램은 유튜브 오토 에이치디라는 것으로 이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하면 사 케이나 팔 케이 영상도 깨끗하게 출력해서 보여줍니다. 확장 프로그램을 추가한 다음에 해당 아이콘을 누르면 간단한 옵션을 세팅할 수 있는데 기본 해상도는 천구십에 천팔십으로 되어 있고 바를 이동하면 이런 식으로 사 케이, 팔 케이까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을 보면 bitrate 수치를 향상시킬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는데 요거는 유튜브 프리미엄에서만 가능합니다. 업로드한 원본 화질을 그대로 볼 수 있다는 기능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동영상 크기 자동 맞춤에 활성화를 하면 이런 식으로 기본과 영화관 모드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세팅한 값은 계속 기본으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 케이 화질의 유튜브 영상을 본다면 바를 이동해서 해상도를 조절하고 사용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아홉 번째 확장 프로그램은 유튜브 듀얼 자막이라는 것으로 두 가지 자막을 동시에 화면에 띄울 수 있고 폰트 종류라든지 크기 등 간단한 옵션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확장 프로그램을 추가한 다음에 웹페이지를 새로 고침하고 자막을 누르면 보시는 것처럼 영문과 한글이 같이 이렇게 보여지죠. 실행 아이콘을 누르면 듀얼 자막을 개별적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영상 비디오 자막은 위에 있는 게 기본으로 설정된 거고 자막 번역은 하단에 있는 건데 자막 크기를 본인 취향껏 조절할 수 있고 이렇게 색상도 변경할 수 있고요. 행간 조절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설정 메뉴 누르면 유튜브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설정 옵션에 기본 자막과 단일 자막, 자막을 저장할 수 있는 옵션이 추가된 걸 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각각의 자막에 있는 부분은 다른 언어로도 변경이 가능하고 그리고 자막도 이렇게 언어로 선택하면 메모장이라든지 에스알티 파일로 별도로 저장도 가능합니다. 요것도 상당히 유용하겠죠. 필요한 분들은 설치하시고 굳이 이 기능이 없어도 유튜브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자막 기능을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요거는 필요한 분들은 설치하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네요. 소개한 아홉 가지를 전부 다 설치할 필요는 없습니다. 확장 프로그램이 많다고 뭐 좋은 건 아니고요. 필요한 것만 설치하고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